십사 호 태풍 찬투가 전남 지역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와 강한 바람이 예보된 만큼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장흥의 한 사료 공장이 수억 원의 보조금을 받고 운영도 하지 않은 채 문을 닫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를 결정하는 경선 레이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낙연 캠프 관계자들이 대역전극을 꿈꾸며 지지 기반을 둔 호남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완도군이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생물 다양성 보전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생태관광 등 다양한 사업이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북상 중인 태풍 찬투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번 태풍으로 인해 많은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예상되는 만큼 시설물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지난 칠 일 소형 크기로 발생한 십사 호 태풍 찬투. 필리핀과 대만, 중국을 지나 우리나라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 기준 초속 이십구 미터의 풍속을 유지한 채 많은 양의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이번 태풍은 전남 동부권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동부권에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전망되고 있으며 순간 풍속이 초속 삼십 미터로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사 호 태풍 찬투는 중심기압 구백팔십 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초속 이십구 미터인 강도는 중에 해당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십칠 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 대한해협을 통과한 후, 어, 십팔 일 새벽 일본에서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면서 태풍의 생을 마감할 걸로 보입니다.
일부 해안가에는 바닷물이 차오르는 시간과 겹쳐 침수 피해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건설 현장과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 파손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 양식장 등은 정전에 대비해 비상발전기를 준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강풍으로 인한 지붕이나 간판 등 시설물을 결박하고 어선 출항 통제와 배수로 정비 등을 강조했습니다.
인명피해 방지를 위해 산사태 위험지구, 축대, 급경사지 등 인명피해 우려 지역 주민은 지정된 대피 장소로 주간에 사전 대피해 주시고 집중호우 월파를 대비하여 지하차도, 둔치 주차장, 해안가, 하천변 산책로, 야영장 등 취약지역은 사전 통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호 태풍 찬투로 인해 전남 지역은 십칠 일 오후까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남 재난안전대책본부는 태풍의 영향 시간 동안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이동을 최소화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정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남 장흥의 한 사료 공장이 수억 원의 보조금을 받고도 제대로 운영도 하지 않은 채 문을 닫아 일명 먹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지역 주민들은 해당 사실을 지자체 담당 부서에 알렸는데 당시 담당 부서장은 모른 척하다 다른 부서로 이동했습니다. 송효창 기자가 현장 점검 삼백육십 도를 통해 집중 취재했습니다.
장흥군 대덕읍 일대입니다. 이곳에는 장흥군이 보조금을 지원한 소사료 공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몇 년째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
국민들을 위하고 축산농가들을 위해서 이제 앞서가신 분들이 저걸 해놓은 거 아니니까. 그 가동을 하다가 서로 간에 무엇이 안 맞았는가 어쨌는가 그런데 뭐 이제 공장을 가동을 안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보조금을 받고 먹튀했다는 것. 당초 소사료 공장은 지역 축산 농가들에게 값싸고 품질 좋은 사료를 공급하기 위해 지자체에서 보조금을 줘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장흥군의 자료를 보면 처음 공장이 문을 연 것은 지난 이천십 년입니다. A영농법인이 운영하다 이천십이 년 다른 법인인 B영농법인에 임대를 줬고 이후 이 년 만에 운영이 멈췄습니다. 이천십칠 년 영암의 한 업체가 다시 임대를 받아 이 년 동안 운영하다 현재까지 공장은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공장 측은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며 인터뷰를 거절했습니다.
아, 지금 그런 말씀 제가 드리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문제는 농가입니다. 현재 소 농가들이 다른 지역에서 사료를 사와야 하는데 사료 이십 킬로그램당 포장료를 포함한 운임비를 농가에서 부담해야 합니다. 나주에서 가져올 경우 육백이십 원, 순천 해룡면의 경우 천이백 원 이상 비용이 농가에 발생합니다. 평균적으로 소 한 마리당 하루 십사 킬로그램 이상 사료를 먹는데 장흥 대덕 지역의 경우 만 팔천 두의 소를 키우고 있어 하루 평균 이십오만 이천여 킬로그램의 사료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만 이천육백 포 정도를 구매해야 하는데 사료를 제외한 부담 비용은 적게는 칠백팔십일만 원에서 많게는 천오백여만 원 이상을 농가에서 부담해야 합니다. 소 사료 공장 운영 중지가 아쉬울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축산 농가들한테 가고요. 이제 일반 저희들이 순환이나 티엠에프 먹이면은 운송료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연중으로 따지면 엄청난 수십억이 될지 수억이 될지 모르잖아요.
농민들은 이 같은 상황을 축산사업소에 알렸고 지자체 직영전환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소장은 모른 척 일관하다 지난해 칠월 다른 부서로 이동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민원 제기했던 분이 이제 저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우리 같이 저 갔지요. 사월 달에 이제 가가지고 가갖고 이제 충분히 얘기 드리고 그 뭐 그분 대표자도 만났고 이렇게 충분히 얘기 드렸고 빨리 정상을 해주라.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이걸 또 뭐 저 정상화 촉구 없이 그렇게 뭐 어떻게 뭐 뭐 뭐 뭐 뭡니까? 취 뭐 취소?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예를 들어 보증자 뭐 일단 뭐 나오겠지만은 그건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계고를 하고 나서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발령이 나본 거지요.
뒤늦게 사실을 확인한 장흥군은 해당 내용에 대해 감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감사 결과에 따라 보조금 반환 조치와 함께 자체 운영을 할 것인지 축협 등의 위탁을 줄 것인지 여부도 함께 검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현장점검 삼백육십 도 송효창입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를 결정하는 경선 레이스가 펼쳐지면서 양강구도에 놓인 이재명과 이낙연 후보가 한판 대결에 돌입했습니다. 이달 말로 예정된 호남 순회 경선은 사실상 마지막 승부처가 될 전망인데요.
네, 이낙연 캠프 측은 대역전극을 꿈꾸며 지지 기반을 둔 호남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보도에 고정민 기자입니다.
이낙연 선거 캠프의 전략실장을 맡은 김광진 전 국회의원이 전남을 찾았습니다. 민주당의 대선 후보를 뽑는 호남 순회 경선을 앞두고 표심을 사로잡기 위해서입니다. 김 전 의원은 문턱을 낮춘 소통 방식과 날카로운 통찰력, 안정적인 국정 운영 능력을 이 후보의 강점으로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 후보는 될 것 같은 사람이 아닌 대통령이 돼야 할 사람을 뽑는 과정이라며 호남의 전폭적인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뭐 오선 국회의원, 그리고 전라남 도지사, 그리고 국무총리, 문재인 정부의 가장 긴 장수 국무총리까지를 하셨는데 어, 그 기간이라고 하는 것이 국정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의 축적은 누구보다 높으신 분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김 전 의원은 전남 방문에 앞서 이낙연 후보와 이 후보를 돕는 국회의원과 함께 전주시와 전북도의회를 잇따라 방문해 새 결집에 나섰습니다. 최근 후보직을 사퇴한 정세균 전 총리의 지지 기반인 전북의 표심을 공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어 전남에선 민주당 전남도당 당직자와 이 후보의 지지자를 만나 지역 현안을 듣고 지역 발전의 청사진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갑자기 대기업을 유치한다거나 실현 불가능한 공약을 내세우기보다 먼저 지역 균형 발전을 고민하겠다는 겁니다. 이 후보의 구상은 먼저 인구와 예산이 부족한 지역을 위해 예비 타당성 기준을 더 완화하고 국비와 지방세 비율도 개편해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는 입장. 특히 전남은 나주를 중심으로 전력산업의 기반이 구축된 만큼 전남을 에너지 중추도시로 만들어 새로운 먹거리를 발굴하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본인이 실현 가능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얘기를 하려다 보니 듣기 좋은 말은 좀 아니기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흔히 알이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에너지를 백 퍼센트 재생산하는 것을 많이, 많이 하는데요. 알이 삼백까지 가보자. 백 퍼센트 쓰는 거는 그대로 쓰고 추가적으로 이백 정도를 더 만들어서 전기를 판매하는 일까지.
대권에 모든 것을 걸겠다는 각오로 의원직을 내던진 상황에서 마지막 승부에 돌입한 이낙연 후보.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되는 호남 순회 경선에서 막판 역전극을 이뤄내겠다는 각오를 다지며 표밭 다지기에 나섰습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완도군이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삼십삼 차 유네스코 국제조정이사회가 최근 인간과 생물권 프로그램 국제조정이사회에서 완도군 전역을 보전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생물권 보전지역은 세계유산과 세계지질공원과 함께 유네스코가 지정하는 보호지역으로 생물 다양성 보전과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지역사회가 참여해 생태 관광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는 생태계 보유지역입니다. 전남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여덟 명이 추가로 발생해 전남의 이천팔백사십삼 번부터 이천팔백오십 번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순천 세 명, 목포와 여수, 광양, 해남, 영광에서 각각 한 명씩입니다. 감염 경로별로 서울 양천구, 경기도 하남시, 울산광역시 등 타 지역 확진자 관련 세 명과 전남 지역 기존 확진자 관련 세 명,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두 명 등입니다. 광양시가 이 차 긴급재난생활비 신청 기한을 코로나 상생국민지원금 신청 기한과 같은 날짜인 다음 달 이십구일까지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광양시는 당초 십칠일 신청을 마감할 예정이었지만 하루에 이백여 명씩 신청을 하고 있고 장기 출타 등으로 기한 내에 신청하지 못하는 시민들의 요청에 따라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신청하지 못한 광양시민은 주소지 읍면동 사무소에 신청하면 광양사랑상품권 카드로 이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이천이십이 년 공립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 교사 이백육십팔 명을 선발합니다. 전남교육청은 유치원 서른여덟 명, 초등 이백 명, 특수학교 유치원 다섯 명 등 이백육십팔 명을 선발할 계획이며 열일곱 명은 장애인으로 뽑을 예정입니다. 응시원서는 다음 달 사 일부터 팔 일까지 전라남도 교육청 교직원 온라인 채용 시스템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 위급한 상황에 처했던 어르신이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지난 십오 일 오후쯤 영암군에 거주하는 A씨의 집으로 마음 나눔 꾸러미를 전달하던 복지사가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 구토하고 있는 어르신을 발견해 인근 병원으로 긴급 이송했습니다. A씨는 혼자 살고 있었으며 평소 우울증이 심해 며칠 동안 잠을 자지 못해 수면제를 먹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복지사는 어르신 댁을 방문한 날이 아니었지만 마음 나눔 꾸러미를 전달하기 위해 찾아가 귀중한 생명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라남도가 환태평양 시대 신해양, 관광, 환경수도 전남이라는 비전을 담은 정책을 발굴해 차기 정부의 국정과제로 반영되도록 추진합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전남의 새로운 백 년을 설계하는 마음으로 각계각층의 의견을 모아 정책과제 팔 대 전략과 서른두 개 핵심 과제를 마련했다며 차기 정부 국정과제에 반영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세계 최대 해상풍력 발전을 비롯한 글로벌 에너지 신산업 허브 조성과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 초강력 레이저 연구시설 유치 등이 포함됐습니다. 또 영호남 동서내륙 광역 관광벨트 구축과 전북과 광주, 남해안 등 초광역 교통망 구축, 농어업의 융복합을 통한 미래 생명산업 육성 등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목포시가 올해 상수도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전국 자치단체 이백칠십이 곳을 대상으로 지속가능 경영과 성과, 사회적 가치 등 세 개 분야를 대상으로 실시한 평가에서 목포시는 가장 높은 등급인 가등급에 속했습니다. 목포시는 운영비 절감과 조직 혁신, 불용재산 매각 과정을 통해 경영 상태를 개선하고 깨끗한 물 공급을 위한 노력을 기울인 점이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목포시가 모범 음식점을 모집합니다. 모범 음식점 자격을 얻기 위해선 우선 덜어먹기를 실천하고 위생과 서비스, 건강에 좋은 식당 구성 등 다양한 세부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희망하는 업소는 신청서를 작성해 다음 달 일 일까지 목포시 보건위생과나 한국외식업중앙회 목포지부에 제출하면 됩니다.
헬로TV뉴스 전남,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